장수커플의 데이트 예보. 안녕하세요. 장수커플입니다. 7월 4주차 추천드리는 주말 데이트 예보 시간입니다. 지난 주말 태풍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흐리거나 비오는 날씨를 맞이하였는데요. 금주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슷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록 날씨가 최상은 아니더라도 최고의 휴가 시즌을 그냥 보낼 수는 없겠죠. 무엇보다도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행사가 금주에도 쏟아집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주 추천드릴 코스는 음악, 특히 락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2019 지산 락페스티벌과 부산국제락페스티벌입니다. 공교롭게도 같은 시기 두 개의 국내 대표 락 페스티벌 행사가 겹쳤는데요. 음악으로 모두가 뜨겁게 달아오르는 한 주가 되겠네요. 행사엔 국내외 유명 락 뮤지션들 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 음악 가수들까지 출연 예정이기에 꼭 락을 좋아하는 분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2017년에 방문했던 기억이 있는데 자유롭게 콘서트도 구경하고 다양한 현장 이벤트도 참여하며 스트레스 제대로 풀었던 기억이 나네요. 락 페스티벌은 당일치기보단 행사장 캠프나 주변 숙소에서 머무르며 최소 1박 2일간 충분히 즐기시는 게 더욱 알차게 보내는 방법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코스는 올해로 12회째를 맞이하는 장흥 물축제로 국내 물축제 중 으뜸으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살수대첩거리 퍼레이드, 물싸움, 물수중 줄다리기 및 풀파티 등 다양한 물을 테마로 한 참여 행사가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핵심은 밤에 열리는 워터락 풀파티로 유명 DJ들의 댄스 음악에 맞춰 자유롭게 댄스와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최소 1박 이상 일정을 잡으셔서 충분히 시간을 보내고 오시는 게 좋겠죠? 물론 비용은 모두 무료입니다. 세 번째 코스는 흐리거나 비오는 날씨에 습한 야외에서 있고 싶지 않다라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실내 코스, 바로 원마운트 스노우파크입니다. 한여름에도 눈이 내리는 겨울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나 이 시즌 연인, 가족들의 인기 나들이 장소인데요. 아이스레이크, 썰매, 회전목마 등 겨울놀이를 즐길 수 있고 특히나 시시각각 쏟아지는 인공 눈보라와 해외에서나 탈 수 있을 줄 알았던 개썰매들까지 타다보면 굉장히 이색적인 느낌까지 받을 수 있답니다. 한여름 더운 날씨를 피하고 싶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주 소개해드린 추천 코스 어떠셨나요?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휴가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아무쪼록 1년 중 절대적으로 소중한 시간인 만큼 미리 계획하셔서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수 커플의 데이트 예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